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칠 주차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어, 끝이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 굵직굵직한 거 두세 개 정도만 하면 끝이 납니다. 오늘 배울 수업은요, 여러분들 이 감가상각에 대한 세무조정을 나갈 건데요. 자, 결론부터 일단 말씀드릴까요? 아니, 일단 결론을 우리가 내리고 공부를 하면 기분이 좋아. 왜요? 네, 이걸 실무에서 과연 발생하는 감가상각인가 아닌가죠. 자, 여러분들 교환 좀 봐주십시오. 빨간색 봐주세요. 실무적으로, 그거 먼저 읽어보고 할게요, 여러분들. 실무적으로 세법에 따라 계산된 한도액 범위 내에서 감가상각비를 계산하고 있다. 별표 십오만 개. 여러분들 십오만 개 하셔야 됩니다. 그 얘기는 뭐예요? 한도 내에서 감가상각비를 계산하고 있다. 이 얘기를 다른 말로 하면 그냥 스마트 A에 여러분들 티에이티 이 급 배우셨죠? 거기 결산할 때 고정자산 등록에다가 자산의 기초가액 입력하면 자동으로 감가상각비가 계산이 되죠. 오케이? 네. 그러면 그냥 그거 그거대로 그대로 하세요. 그러면 한도 내란 얘기죠. 그 얘기는 다른 말로 뭐야? 세무조정 있다 없다. 세무조정 없다. 실무에서는 없어요, 여러분들. 어, 그냥 전산에 입력한 거 그대로 우린 그냥 감가상각비 떠시면 돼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여러분들 요 이 세무조정이라고 나와 있는 부분 있죠. 요게 이론에서 그렇게 문제가 많이 나와요. 모든 자격증에. 실무에서는 안 나오죠. 그런데 이론에서는 문제 내기가 너무 좋아요. 왜 그러냐면 유보와 관련해서 설명하기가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별표에 놓으시고요. 우리는 그 이론 문제, 말 문제 막기 위해서 이 작업을 한다라고 결론 먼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교재에 보시면요. 그 이론에 대해서 주저리 주저리 책에 많이 설명이 되어 있어요. 다 필요 없습니다. 어, 뭐만 아시면 되냐면 저랑 하고 있는 거 두 개만 아시면 돼요. 요 감가상각 세무조정 관련된 부분이고요. 저는 그래서 교재에 나와 있는 문제로 안 풀고 제가 만든 문제가 있어요. 티에이티 일 급, 그 다음에 재경관리사, 뭐 회계관리 일 급 요렇게 이론 자격증에서 많이 출제되는 유형으로 일단 공부를 하고 뒷부분에 하나 더, 그래서 두 개 정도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감가상각이 뭔지에 대해서는 그래도 한번 어, 읽어봐야 되겠죠? 교재는 이백삼십오 페이지고요. 제가 다 읽고 정리해 왔습니다, 여러분들. 기업회계에서는 고정자산의 상각을. 자, 참고로 여러분 이 고정자산이 예전에 유형자산이라고 불렀던 부분인데 항상 강조하듯이 회계는 회계의 기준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뭐 변경이 되지만 세법은 우리나라에서만 쓰잖아요. 그래서 얘는 세법은 그 회계 기준의 용어를 바로바로 고치지 않아요. 암튼 고정자산의 상각을 유형자산의 감가상각과 무형자산의 상각으로 구분하고 있다. 자, 여기서 포인트 중요한 거 나왔습니다. 여러분, 유형자산은 실체가 있어요. 그죠? 유형자산은 실체가 있습니다. 자, 이런 건물이 있어요. 자, 이게 어, 백 년 썼어요, 여러분. 백 년. 그러면 막 벽돌도 무너지고 균열이 생길 수도 있고 그럴 수 있죠. 그래서 가치 감소되는 게 눈에 보여요. 그렇잖아요. 오래됐으니까. 그런데 여러분, 무형자산은 감가되는 것이, 그래서 무형자산은 여기에 감가라는 용어를 쓰지 않습니다. 그냥 상각이라는 표현만 써요. 자, 무슨 말이냐면, 오, 잘 그렸어. 어, 오늘 그림 필 봤는데 여러분들? 여러분 저 마, 마크가 어떤 마크인지 혹시 아세요? 저 제가 지금 보라색으로 그린 거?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그죠? 나이키죠, 나이키. 그죠? 근데 나이키가 여러분들 상표권으로 예를 들어서 등록을 해놨다? 그런데 어머, 얘, 얘도 무형자산이니까 감가됐네. 자, 보세요, 보세요. 제 거 화면 봐주세요. 자, 감, 어이구. 이런. 다 지워졌어요, 여러분들. 저 꼬투머리만 지우려고 그랬는데. 자, 이런 나이키인데 얘도 가치 감소분을 만약에 어? 눈에 보인다면 상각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여러분 보세요. 이게 나이키니까 얘가 이만큼 없어졌어? 닳아서? 어? 감가됐어? 이 오십 년 지나면 이만큼 감가되나? 아, 요걸 좀 지우는 걸로 보여주려고 했더니 다 지워졌네요. 암튼 이렇게 무형자산은 감가, 가치 감소분에 대해서 눈에 보이지 않죠. 그래서 상각으로 구분해서 회계 처리를 합니다. 가치, 가치 감소가 눈에 보이냐 안 보이냐 그 차이겠죠. 하지만 세법에서는 다 필요 없어. 그러든지 말든지 모두 감가상각에 포함하고 있다. 별 중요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냥 유형자산은 감가상각으로 감가상각비를 계산하고 무형자산은 상각이라는 명목하에 어, 감가상각한다, 상각한다. 그냥 그 뜻이고, 그러든지 말든지 세법은 다 싸잡아서 감가상각에 포함하고 있다. 그렇게 아시면 돼요.
자, 중요한 건 자, 형광펜을 칠하도록 할게요. 제가 실무에서 안 나오는 이 감가상각에 대한 이 감가상각에 대한 회계 처리를 우리가 왜 공부해야 되냐면 결산조정 사항이에요. 기억나세요? 완전 중요했죠. 결산조정 사항이 뭐였었나요, 여러분들? 야, 너 회사야. 너 이거 비용 인정 꼭 받고 싶어? 어? 그럼 무조건 십이월 삼십일일자에 무조건 네가 비용으로 처리해. 그래야지만 내가 인정해 줄 거고, 네가 만약에 안 했어. 그러면 감가상각비를 천천히 아주 늦게 비용 처리하려는구나 라고 내가 인식할게 결산조정이었죠. 그래서 자, 봐주세요. 초록색. 저 초록색 때문에 시험 문제 오박 많이 나와요. 유보도 설명하기 좋고 결산조정 사항의 일 등으로 나오는 아이거든요. 자, 다음 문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글귀를 기업회계 기준에서는 회사가 계상할 감가상각비에 대하여 특별한 제한을 두지 않아요. 민주주의. 회계는 민주주의. 그래? 니네 회사에서 합리적이야? 그거 갖다 써. 세법은 공산주의라는 표현을 제가 썼죠, <laughs> 여러분들. 어, 까면 까, 하면 해, 내면 내야 되는 것입니다. 음, 특별한 제한을 두고 있지 않으므로 합리적인 방법을 선택하여 밑줄 긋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합리적인 방법 뭐라고요? 민주주의라고요. 계속 적용하도록 하고 있으나 세법은 감가상각비의 한도를 계산하기 위하여 감가상각의 기초가액, 내용연수, 방법 등을 명확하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어, 저, 여러분 제가 이 결산조정사항 설명하면서도 말씀드렸겠지만 감비, 대변의 감상누죠. 그럼 대변에 원래는 비용이 발생하면 자, 비발. 여러분 비용이 발생하면 자산이 감소, 아이고 오늘 잘 안 써지네요. 자산이 감소하거나 오알 부채가 증가해야지만 정상적인 거죠. 자, 빵 사 먹었어요. 직원들이랑 빵 사 먹었어요. 차변의 복리후생비, 대변의 미지급금. 그죠? 그런데 이 결산조정사항 항목들은요. 차변의 비용은 발생하지만 대변에 자산의 감소나 부채의 증가가 오지 않기 때문에 이 아이를 가지고 분식이 가능해요. 비용을 떨었다, 안 떨었다 조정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비용이 왜 중요해요? 이익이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그래서 명확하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 빨간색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실무적으로 세법에 따라 계산된 한도액 범위 내에서 다 프로그램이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음, 우리는 특별하게 세무조정이 없습니다. 그러나 어, 이론적으로는 시험 문제 많이 출제되고 있는 문제입니다. 자, 신규 취득자산의 상각 범위액은, 자, 우리는 월할 계산이죠, 여러분들. 그런데 얘는 알고 계셔야 돼요. 그게 뭐냐면 자본적 지출이에요. 자, 무슨 말이냐면요. 자, 제가요, 이런 건물을요, 십억을 주고 샀어요. 언제 샀냐면 칠월 일일 날 취득했어요. 그럼 여러분, 감가상각비는 몇 개월치만 우리 인식하나요? 그렇죠. 육 개월치를 인식을 합니다. 되셨나요? 엑스 일 년도에 이렇게 구입했어요. 어, 그런데 엑스 이 년도에 여러분들 여기가 엘리베이터가 없어가지고요. 요 엘베, 엘베를 설치하고 오천이 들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내가 언제 샀냐면 삼월 일일 날 요 엘베를 설치했어요. 그러면 얘는 수익적 지출이에요? 자본적 지출이에요? 자본적 지출에 해당이 되죠. 근데 얘는요. 야, 너 삼월 일일 날 취득했으니까 구 개월치만 요 감가상각비 포함시켜서 인식할래? 이게 아니라 그냥 기존에 일 년치 그냥 포함시켜서, 그러니까 일월 일일 날 엘베 설치한 걸로 간주해서 뭘 이걸 또 자본적 지출이 수시로 발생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근데 그거를 그때마다 또 월할 계산한다는 것은 너무 복잡해요. 그지? 그래서 월할 계산하지 않고 그냥 일월 일일 날 지출한 걸로 간주해서 십이 개월치 요 감가상각비 포함해서 계산해라 그 뜻입니다. 아우, 오늘 여러분들 오늘 갬성 촉촉하게 가을비. 아우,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겨울비였죠, 그거는. <laughs> 비가 오늘 엄청 많이 와요, 여러분. 어, 저는 여러분들 항상 그 전주에, 왜냐면 또 이게 다시 대면으로 수업할 수가 있어가지고 예전 같았으면 왜 필 받을 때 좀 미리 찍어 놓는데 요즘은 한 주 한 주 뉴스를 보면서 제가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제 수업을 듣는 시점은 항상 그 전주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지금 비가 많이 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뭘 하고 계시나요? 이제 좀 이 학기라 여러분들 조금 부담스럽죠. 취업에 관한 스트레스도 좀 받으시고, 그죠, 여러분들? 음, 그런데 그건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저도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저도 여러, 우리 학교 나와서 거의 한 육 년을 방황했어요. 육 년.
물론 육 년을 놀았단 얘기는 아니고 그 사이에 뭐 회사도 좀 다녀봤고 그 다음에 그 공무원 시험 준비한다고 한 육 개월도 해봤고 그냥 아르바이트만 하면서 거의 한 또 한 십, 십 개월 정도 알바하면서 방황도 좀 해보고 그러고 다시 왔네요. 저는 스물여섯 살에 시작했어요. 본격적으로 회계를. 물론 상업고등학교 나왔기 때문에 기본 센스는 있었어. 그죠 여러분? 그 느낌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도 방황을 여러분들만큼 안 한 건 아니에요. 대신 여러분들은 일단 정보가 되게 많잖아요. 그죠? 저는 쉽게 갈 수 있는 걸 막 이, 삼 년씩 걸려가지고 어, 그래서 왔었던 것 같아요. 아깝진 않아요. 그래도 뭐 열심히 살았고. 대신 여러분 천천히 가도 괜찮아요. 가기만 하면 되는 거지. 그리고 이런 시행착오를 통해서 내가 더 달라. 무슨 말이냐면 아, 교수님이 이거 하면 좋대. 이거를 했어. 그래서 바로 됐어. 물론 그런 케이스도 있겠지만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하, 또 막 망가져도 보고 놀아도 보고 아 그래 맞아. 이거만한 게 없네. 이렇게 찾아가는 과정도 저는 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내가 얘기해서 하는 거는 한 오십 퍼센트의 성취감? 근데 여러분들이 시행착오를 거쳐가면서 하면 저는 백 퍼센트 다 여러분들 거라고 돼요. 그리고 저도 뭐 놀면서 알바도 많이 했고 그 공무원 시험 준비한답시고 거기 노량진 있죠 여러분들. 막 세비 첫, 첫 차 타고 가서 막 그 줄 서면서 와 진짜 대단하다. 내가 노력한 건 개뿔이었어요 여러분. 어? 내가 공부한 건 공부한 것도 아니었어. 보니까 거기서 공부하시는 분들을 보면서 그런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여러분들 또 갬성에 촉촉하게 젖은, 젖으면서 오늘 또 감가상각, 세무조정 다 필요 없고 실무는 안 나오지만 이론에 나온다고 하니까 버릴 수 없는 이 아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여기 세무조정을 갈 건데요. 이 세무조정을 또 다른 말로 뭐라고 부르냐면 시부인이라는 표현을 써요. 시부인 계산. 거봐, 내가 얘기했지. 여러분 약간 법인세는 왕 중에 왕이잖아. 그러니까 약간 용어를 어렵게 간다. 시부인 계산하시오 라고도 나오고 세무조정하시오 라고도 나와요. 근데 어렵지 않아요. 야, 네가 제가 이렇게 감, 줄여서 쓸게요. 감가상각비 계산한 거 시인할 거야? 부인할 거야? 시인, 송금 인정할 거야? 부인, 인정 안 할 거야? 아, 그, 그거예요, 여러분들. 이 한자어로 된 거를 우리나라로 이렇게 번역을 해가지고 여러분들 이 법인세가요. 약간 우리는 어쩔 수 없어. 그 일본의 잔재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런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좀 용어가 어렵지, 그지? 아무튼 시인할 거냐, 부인할 거냐 그 뜻이에요.
그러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만약에 부인하겠대. 이거잖아. 시인. 요거랑 요거랑 묶어서 우리는 무슨 계산? 시부인 계산. 적어놓으세요. 그러면 여러분 부인하는 건 간단해요. 부인은 뭐예요? 한도 초과난 거죠. 자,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회사에서 그 다음에 세법에서. 세법에서는 감가상각비가 이백 원이래요, 여러분들. 근데 내가 삼백 원을 처리한 거예요. 요거 이해되셨죠? 세법상 한도는 이백인데 내가 삼백을 처리한 거야. 그럼 어떻게 됐어요? 손금 불산입 백, 백 원 나가리 되겠죠? 왜? 한도 초과 났으니까. 그래서 여기에 범위에 초과됐어. 너 손금 불산입 시킬 거야 라는 뜻입니다. 되셨나요? 안 어렵죠, 여기까지. 그런데 부족액이 중요해요, 여러분. 가볼게요. 다음 연도가 됐어요. 다음 연도가. 자, 엑스 일 년도에는 내가 요렇게 처리했는데 엑스 이 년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엑스 이 년도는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세법상 한도는 이백 원인데 예를 들어서요, 여러분들 제가요, 어, 이십 원을 떨었어요. 이십 원. 예를 들어서. 자, 그럼 보세요. 원칙은 여기다 써드릴게요. 원칙은 세무조정이 있어 없어. 이게 중요한 거야. 세무조정이 없어요. 왜요? 왜요? 형광펜, 형광펜. 내가 얘기했잖아. 원칙적으로는 세무조정이 없습니다. 왜요? 결산조정 사항이기 때문에. 쓰세요. 난 분명히 얘기했어. 원칙은 세무조정이 없어. 네가 덜 떨은 거잖아. 왜냐면 이 감가상각비를 가지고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면서 이익을 조정할 수 있죠. 그래서 이 결산조정 사항은 네가 안 떨면 그걸로 끝인 거야. 만약에 이게 여러분들 신고조정 사항이었더라면 요 갭, 얼마의 갭이 발생하나요? 그죠? 이백 원이 한도니까 요 백팔십 원에 대해서 손금으로 인정해줘요. 아니, 신고조정일 경우에는. 그런데 얘는 결산조정이니까 써놓을게요. 결산 조정이니까 세무조정이 원칙적으로는 없어요. 단 예외가 있어. 이것 때문에 이게 시험 문제가 많이 나오는 거야. 예외는 뭐냐면 만약에 네가 전기에 손불된 게 있어? 그러니까 손금 불산입된 거 있냐고 묻는 거야. 있었죠, 우리 아까. 우리 전기에 손불이 아까 얼마 있었어? 손불이 백 원이 있었잖아. 그지? 그러면 당기에 한도 내에서, 한도 당기에 한도 내에서, 한도란 얘기는 어떤 한도야?
이백 원 떨 수 있는데 이십 원 밖에 안 떨었으니까 한도가 얼마가 돼요? 백팔십 원 한도 내에서 송금으로 산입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백팔십 원을 다 해주는 건 아니, 어, 백팔십 원 한도 내에서. 근데 우리가 전기에 나가리 시킨 게 얼마 있었어요, 여러분들? 손불, 손불, 손불. 여기 백 원이 있었죠? 그럼 얘가 송금 산입할 수 있다고. 다 했어. 끝이야. 이게 재경관리사나 여러분들 티에이티 일 급에서 그렇게 많이 나와. 그럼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자, 다시 올라가 볼게. 자, 엑스 일 년도 거 다시 한번 보세요. 송금 불산입 우리 소득 처분은 뭐예요? 자, 요 백 원이 여러분 나갔어? 감가상각비 떤 건데 누구 줬어? 거래처에 줬어? 국가에 나간 거 아니죠? 그리고 제가 아까 항상 강조하는 게 뭐야? 자산 부채에 대한 세무조정은 뭐가 돼요? 자산 부채에 대한 세무조정은 유보라 그랬었지. 지금 우리 감가상각비가 자산에 대해서 세무조정하고 있잖아요. 그럼 얘는 플러스 유보예요. 왜요? 여기 있잖아. 입금 산입 및 송금 불산입은 무슨 조정이야? 여기 플러스죠. 가산 조정이잖아. 그러니까 얘는 플러스 유보를 쓰시면 돼요. 다 했어, 다 했어. 어, 오늘 이것만 하면 돼. 이것만 죽어라 풀 거야. 여러분 이 교시 때 이 문제만 지금 제가 한 재경관리사 문제 두 개, 티에이티 문제 한 일 급 한 문제를 제가 여기다 넣어놨거든요. 그것만 풀면 다 풀 수 있어. 모든 문제를. 자, 그러면 지금 유보로 여, 여러분들 잡혀 있죠? 저기까지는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엑스 이 년 다시 한번 봐주세요. 한도가 이백인데 내가 조금밖에 안 했잖아. 그래서 원칙은 세무조정이 없다고. 왜? 결산조정 사항이니까 네가 덜 잡은 거니까 우린 그걸로 끝낼게 그 뜻이야. 그런데 예외적으로 네가 전기에 송금 불산입된 거 있어? 있어 있어. 얼마 있어? 백 원 있었죠. 대신 한도가 정해져 있어요. 저 백 원을 무한정 해주는 건 아니고요. 이번 연도에 네가 떨 수 있는 한도가 얼마야? 이게 백팔십이 한도지. 그렇잖아요. 요 한도 내에서. 근데 한도가 널널하죠, 여러분들. 그러면 송금 산입, 손산, 송금 산입 백 원. 소득처분 뭘로 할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여기, 여기, 여기. 얘가 플러스 유보인데 여기 마이너스라고 쓴 거 있죠? 여기 마이너스가 차감 조정이잖아. 그럼 얘는 뭐가 있겠어? 송금 산입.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유보 이렇게 쓰시면 돼요. 다 했다, 다 했다, 일 교시. 어, 요거만 가지고 여러분들 문제를 또 한 제가 그 교안에 올려드렸던 거 있죠.
그것만 다 풀면 돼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자, 쉬기, 쉬기 전에 여러분들 제가 뭔 색깔로 할까? 주황색으로 할게요. 기억나세요? 언젠가는 우리 다시 만나리. 만났어! 만났어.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깜짝 놀라셨죠? 졸지 마라. 지금이 졸 때가 아니야, 이거 여러분들. 지금. 자, 언젠가는. 이 유보는 일로 오세요. 주황색 와. 다 했어, 다 했어. 똥색인가 이거? 모르겠네. 암튼간에. 얘는 영구적 차이야, 일시적 차이야? 유보 보세요. 유보. 유보는 일시적인 차이예요. 그래서 언젠가는 이 문제에서는 바로 다음 연도에 뭐의 세무조정으로? 반대의 세무조정으로 없어진다고 했었죠? 그래서 여러분 느낌이 어떤 거냐면 느낌을 잡으셔야 돼요. 유보는 그러니까 잘못한 일이 일을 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국가 입장에서 어, 얘 못됐네. 어우, 얘 막 왜 이렇게 했어? 일처리 잘못했네. 이런 개념이 아니라고. 빨래가 다 됐대요, 여러분. <laughs> 죄송합니다. 오늘 비가 오는데 제가 어제 빨래를 못 들려가지고 지금 우리 아들내미가 삐졌어요, 여러분. 어, 갑자기 이게 날씨가 계속 덥지 않나요, 여러분들? 그래서 아들내미 그 바지가 있어요. 반바지가 너무 편해가지고 그걸 입었는데 죄송합니다. 네. 급하게 빨았네요. <laughs> 제 바지를 다 빨아가지고 저 넣어놨거든요. 아니, 좀, 좀 쌀쌀하더라고요. 그래서 긴 바지를 입었는데 오늘 너무 더워가지고. 네. 자, 아무튼간에 여러분들 다시 옵니다. 유보는 일시적 차이야. 그러니까 일을 잘못한 게 아니라 어쩔 수 없는 그냥 기업회계와 세법의 입장 차이가 약간 안 맞는 거야. 대신 언젠가는 반대의 세무조정으로 무조건 없어져요. 이 언젠가는이 백 년일 수도 있고 이백 년 후일 수도 있지만 이렇게 다음 연도에 없어진다고. 그래서 여러분 이 유보는 짜증나는 게 뭐냐면 이 언젠가는 것 때문에 백 년 후일 수도 있죠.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장부에다가 기록을 해놔야 돼요. 그게 자적의리야. 자본증가, 자본금과 적립금 조정명세서 을표. 다 했어, 다 했어. 아니 오늘 이거, 이거만 배우면 돼요, 여러분. 그리고 다 문제 풀 거야, 뒤에는. 시험 범위를 여기까지 낼 거기 때문에 지금 칠 주차 수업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근데 이거 문제 내가 아주 토가 나오도록 오늘 수업할 거거든요. 이거 시험 문제 낼 겁니다. 중간고사 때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돼요. 문제 내기 좋은 거고.
그래서 유보는 자적을이라는 장부를 기억해야 되고 이 유보는 다음 연도에 바로 이렇게 제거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약간 찝찝해. 왜 우리는 털고 싶잖아. 그죠? 근데 이 자적을 장부를 보면 내 전기수가 했던, 내 사수가 했던 내용들이 그대로 넘어와요. 그리고 금액도 다 안 맞아. 몰라. 그냥 해야지 뭐. 퇴사할 때 없애든가. <laughs> 자, 잠깐 끊었다가 여러분들 문제 풀어보면서 이어서 함께 하도록 할게요.